네, 제가 오늘은 어머, 정말 죄송해요. 처음부터 아주 떨어뜨리고 난리가 났네요. 네, 오늘은 한번 이제 손톱에 데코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이게 롤케이크 토핑이에요. 이게 컬이 있어요. 지금 제작진이 없어서 카메라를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제작진 좀 불러올게요. 제작진!
네, 안녕하세요.
제작진이 왔어요. 제작진, 집 지으실 거죠?
네. 네. 미니 집 DIY를 지을 거예요.
제작진!
네.
하고 계시면 제가 갈게요.
네.
가 계세요?
네.
<laughs> 네, 옆에 아무튼 제작진이 있고요.
네.
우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를 하고 올게요. 우선 준비 소개 해볼 건데, 우선 저는 물티슈, 국민 물티슈 준비했는데 꼭 이 물티슈가 아니어도 되고요. 매니큐어, 투명 매니큐어나 색깔 있는 매니큐어 상관없어요. 근데 좀 정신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손톱에 데코할 토핑들, 그리고 칼로 토핑 자르기 위해서 필요한 칼 준비해주세요. 칼도 종류는 커터칼이 아니어도 되지만 커터칼이 더 도로코 칼이나 단면도보다 훨씬 더 안전하니까 커터칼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문 좀 닫아주고 올게요. 커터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물티슈는 만약에 하다가 데코를 망치거나 그러면 물티슈로 바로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워주시려고 들고 온 거고요. 그 다음에 매니큐어는 아래에 깔아주고 토핑을 올린 다음에 그 토핑 위에다가 깔아줘야 이렇게 안 띄어지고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전 이쪽 저는 새끼손가락에 해볼 거고요. 작은 토핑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칼은 토핑을 잘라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토핑은 손톱을 데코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여기 중에서 원하는 토핑을 골라주시는데요. 저는 다 데코 토핑으로 했으니까 이번에도 데코 토핑이면서도 손톱에 잘 어울리는 그런 토핑으로 하려고 해요. 우선 토핑을 한번 볼 건데 저는 요걸로 하도록 할게요. 이놈.
이 분홍 색깔, 아니 분홍색은 아니고 빨간색에 가까워요. 어쨌든 이 색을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 토핑은 자기가 원하는 과일 토핑이나 데코 토핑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 토핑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릴 것도 준비해주시면 좋을 텐데요. 저는 말릴 게 없는 관계로 그냥 시간을 두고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토핑은 여기다가 두고 혹시 나무나 그런 걸로 찝을 수 있으신 분들은, 힘드신 분들이거나 초보이신 분들은 나무나 그런 걸로 찝어서 토핑을 올려주시면 훨씬 더 이쁘게 데코할 수 있고요. 잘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필요 없어요. 우선 이 매니큐어, 전 투명 매니큐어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많이 많이 해서 깔아주진 않을 거고 살짝만 해서 깔아주세요. 살짝만 해서 깔아줘도 이렇게 빛이 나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러고 토핑을 이렇게 올려줄 건데요. 토핑 이렇게 올려줄 건데 이 토핑이 좀 두꺼운 것 같아요. 저한테. 제 새끼손가락에 맞지 않으므로 저는 다른 토핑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저는 똑같은 토핑인데 좀 더 얇은 걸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얇은 걸로 사용을 할게요. 좀 더 얇은 걸로. 저는 이걸로 사용을 해볼 거고요. 아래 다 쏟아져서 다시 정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해주고 왔고요. 제가 지금 금세 매니큐어가 다 그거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 얇은 걸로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매니큐어 한 번 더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바로 하셔야 되는데 저는 토핑이 너무 큰 관계로 바꿨으므로 시간이 좀 초과됐으므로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놔주시고 그 위에다가 어느 정도 좀 기다리세요. 왜냐면 이 붓이 그래도 아무래도 토핑보다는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토핑이 붓에 미끄러져서 끌려가면은 좀 이 손톱에 하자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굳혀주시고 그 위에다가 투명 매니큐어 하시는 게 좋아요. 저 굳혀주고 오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굳혀주고 왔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매니큐어를 두껍게 바를 필요 없어요. 근데 아까보단 더 두껍게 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옆쪽에다가 매니큐어를 칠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매니큐어 데코를 하고요. 저는 색깔 있는 매니큐어를 사용하지 못해요. 왜냐면 색깔 있는 매니큐어 사용하면은 좀 더 안 좋기도 하고 색깔도 있어서 별로 너무 산만해서 사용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저는 보통 투명 매니큐어나 투명 매니큐어도 색깔이 있잖아요. 그래서 색깔 있는 투명 매니큐어 사용을 해요. 주로 사용을 하고요. 우선 이렇게 됐고요. 이 세 손가락 이렇게 했고요. 이쪽 손도 하고는 싶지만 손톱이 긴 손에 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이뻐 보이고 잘 될 것 같아서 저는 손톱 긴 곳에만 우선 해뒀고요. 이 손은 아직 못했어요. 왜냐면 오른손이라서 제가 왼손잡이가 아니므로 좀 하기 힘들어요. 근데 저보다 잘하신다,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에도 하셔도 가능합니다. 왼손에만 하라는 방법은 없고요. 제 영상을 참고해서 출처 밝혀주시고 제 영상을 참고하면서 그런 식으로 데코를 해서 예쁘게 내가 좀 더 참고해서 덧붙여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 이 손에도 아까 지금 고민 중인데 제가 이 손에 하면은 뭔가 좀 산만해 보일까봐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손에도 해주고 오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 손 새끼손가락 말려보고 이쁘다, 내가 만족을 한다 싶으면은 이쪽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매니큐어 말고 손쉽게 내가 네일아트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토핑으로만 가지고 토핑과 매니큐어 한 컬러 가지고도 이렇게 이쁘게 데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참고하실 거면은 출처 꼭 밝혀주세요.